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닷지 램 레블 차량입니다. 2018년 2월 최초 등록된 차량으로 41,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내외관을 보유한 차량입니다. 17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썬루프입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핸들입니다. 핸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41,314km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입니다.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